이진숙의 정치적 중립 위반. 강훈식, 임은정은 괜찮나. 이진숙 위원장이 지난해 탄핵소추로 직무가 정지된 시기에 보수 유튜브에 출연했습니다. 감사원에서는 정치적 중립 의무를 위반했다며 주의 처분을 내렸고 대통령실에서는 이를 근거로 직권면직을 검토한다고 밝혔는데요. 그러나 현 대통령실에서 이 문제를 언급할 자격이 있는지 의문을 품을 수밖에 없습니다. 기소될 경우 당직 불가 조항인 더불어민주당의 당헌 팔십 조를 개정하며 자신의 대표직을 유지한 이재명 대통령 본인부터 문제입니다. 거기에 김어준 유튜브에 출연한 강훈식 대통령 비서실장, 전재수 해양수산부 장관, 임은정 지검장은 징계 대상이 아닌가요? 다른 진영 사람은 유튜브에 출연하면 안 되고 자기 진영의 사람은 출연해도 문제없다는 이중잣대의 분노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대한민국 정치의 발전을 위해서라도 내로남불 태도는 사라져야 합니다. 여당부터 그 본보기를 보이길 바랍니다.